아빠 안녕하세요.
여기 보고, 여기
안녕하세요.
여기 보고.
오늘은
오늘은 여기 보고 윤우야.
오늘은 오늘은 아버지
어, 어, 최윤호 다시 해보자. 이게 시선 고정이 끝까지 돼야 됩니다. 자, 일로 봐. 이게 지금 바뀌니까 방해 자극이 많아서 눈이 계속 돌아갑니다.
난
여기 다시 봐. 한.
안사입니다.
자, 이거 손 자극 위해서 스틱을 지어줄 거고, 지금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왔어요. 어, 길 옆에 차를 주차했고. 자, 윤우 출발해보자. 어, 꽉 잡고, 윤우 꽉 잡고. 여기도 다른 알프스와 다름없게 물이 좋습니다. 등산로 입구, 영남 알프스 중에서 제일 시설이 열악한 산이라고 합니다. 화장실도 없어서 저 밑에 걸 써야 되고. 찍어! 그렇지! 찍어! 그렇지! 찍어! 윤우, 윤우 여기 봐봐. 힘들지? 해발 한 육백육십육 미터, 거의 칠백 미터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까지 계속 이 스틱, 스틱 쓰는 법을 가르치는데, 뭐 우리가 솔직히 이 우리가 스틱을 꾹 누른 다음에 힘을, 팔로 힘을 받아서 이제 온몸을 앞으로 보낸 다음에 다시 스틱을 찍어야 되는데, 윤우는 그게 협응이 잘 안 돼요. 일단 손가락 힘도 없고 어깨도 좀 솔직히 헐렁합니다. 이게 선천적으로 사실 이게 좀 잘 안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훈련을 시켜야 돼요. 윤우야, 뚜껑 열어봐. 이제 뚜껑은 잘 여네. 맨 처음에 금정산 갔을 때 첫, 아마 윤우 명산 정복기 첫 영상에서 뚜껑 잘 못 열어갖고 제가 도와주고 그랬는데, 그거는 많이 늘었어요. 분명히 이게 쉽사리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때도 거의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동안에 계속 시켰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나아요. 그때는 그냥 진짜 틱틱 던지면서 갔는데, 오늘은 계속 좀 누르면서 가긴 가고 있어요. 이렇게 뭐 결국에는 되게 돼 있습니다. 윤우 스틱 잘 잡고 잘 쓰기, 잘 쓰게 하기 연습. 윤우야 가자. 스틱 잡아.
올라가기 엄마
뭐라고? 아빠. 찍어. 찍어.
찍어! 앞으로 가. 찍어. 어. 그렇지. 꾹! 계속 누르고 앞으로 가. 그렇지. 다시 앞으로 가. 더 세게 찍어. 앞으로 가. 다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어, 앞으로 가. 음. 지금 해발이 칠백사십사 미터. 아, 이거 기억나는데 이거 씹는 것도 우리 연습시켰습니다. 윤우가 이빨 측면으로 잘 안 씹어서 씹는 것도 연습시켰어요. 아, 해봐. 아, 요렇게 여기 여기를 이렇게 씹도록 씹어. 앙, 씹어. 앙, 윤우 앙, 앙, 더 씹어. 앙, 그렇지. 처음에는 그 이 촉감을, 이 감각을 못 받아들여 가지고 이불로 우리가 먹는 걸 그렇게 먹였어요. 아, 해봐. 입안에 음식물을 여러 가지 어떤 감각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기 아직까지 윤우는 빵을 먹고 우유를 동시에 먹으면 사실 맛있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윤우는 아직까지 빵하고 약간 그 우유하고 입안에서 만나고 약간 그 떡진 감각을 싫어해요. 그 감각을 아직 수용을 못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순차적으로 될 겁니다. 앞으로 가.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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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누르면서 나머지 한 개 더 뜯어 찍어 찍어. 옆으로 넓게, 옆으로 넓게 누르면서 앞으로 올라가. 누르면서 올라가. 누르면서 누르면서 올라가. 그렇지. 찍어.
네.
눌러. 앞에 꾹 찍어.
어디가?
어, 한 개 더 찍어야지.
어디가?
넓게 찍어야지. 넓게. 좁잖아. 넓혀. 넓혀. 넓히라고 윤우야. 앞으로 가. 어, 꾹 찍어. 꾹. 꾹 눌러. 지금은 해발 구백칠십오 미터. 거기가 자연이 주는 소파다, 알겠나 윤우야? 자연이 주는 시트야. 저번 시, 저번과 다른 건 좀 달라졌다는 거. 최윤우, 이건 나중에 네가 주워야 돼. 알았지?
네, 저 하늘, 구, 하늘에 있는 구름과 맞닿은 저 꼭대기 내려와서 보면 항상 어떻게 왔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윤우야, 윤우야 오늘 수고했어. 윤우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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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윤우야 봐봐. 어, 윤우 봐봐봐.
아이고,
아니 알았어, 아이스크림 사줄게. 윤우야 봐봐. 구독.
구독, 아주는 꼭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윤우 빠이빠이. 윤우, 윤우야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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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에 보고 빠이빠이. 빠이빠이. 다시 여기 여기 보고 빠이빠이. 물놀이 하고 싶어 했는데. 예. 저 하늘하고 오늘 와 오늘 진짜 좋네. 윤우는 신났습니다. 지금 물 지금 이렇게 길을 건너가는데 차를 이렇게 세워도 되는 곳에 얼음골 사과밭입니다. 날씨는 조금 흐립니다. 영남알프스 마지막 이야기, 향긋한 사과밭에서 시작합니다. 누르면서 가. 꾹꾹 찍어. 찍으면서 가. 얼음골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등산 코스에 들어왔습니다. 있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아 해봐. 아 해봐. 빨리 씹어. 그거. 포도를 아직 안 씹고 있나? 아, 앙. 아니 씹어. 씹어. 아. 음, 고마워. 음, 자, 어느 정도 올라왔고 다시 넘어갑니다. 과연 오늘 정상 구경. 김치.